지난밤 서울 강남 한 치킨집에서 대한민국은 도파민이 터지는 밤을 맞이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황이 십오 년 만에 공식적으로 방한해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현대자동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과 함께 회사나 호텔 등 틀에 박힌 회담 장소가 아닌 동네 치킨집에서 치킨 회동을 가졌다는 소식에 한국은 물론 세계가 들썩였습니다. 세계적인 씨이오가 한국을 방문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화제가 되겠지만 젠슨황이 한국에서 보여준 행보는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일단 한국이 아닌 엔비디아에서 직접 깐부의 의미를 고려해 수많은 한국의 치킨 브랜드 중 깐부치킨을 회동의 장소로 골랐다는 사실도 정말 믿기 힘든 현실이었는데요. 깐부치킨에서 젠슨황 대표가 치킨을 진심으로 맛있게 먹는 모습과 심지어 치킨집 밖으로 나가 취재 중이던 기자들과 구경 중인 시민들에게 이 치킨이 너무 맛있으니 먹어봐라고 나눠주는 모습은 에이아이 영상이 아닌가 의심이 될 정도로 신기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런 젠슨황 대표님의 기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치킨을 다 먹고 난 뒤에는 이재용 회장님과 정의선 회장님을 이끌고 코엑스에서 진행되고 있는 지포스 페스티벌을 방문, 직접 스테이지에 올라가 한국인이신 두 회장님보다 더 적극적으로 한국에 대한 열변을 터뜨렸습니다. 무대에 오르면서부터 한국 대표 게이머인 페이커를 열심히 외치더니 방금까지 먹고 온 한국 치킨을 극찬하기 시작했습니다.
Fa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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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orld's best fried chicken. I don't know why Korea has the world's best fried chicken, but Korea has the world's best fried chicken. The best fried chicken in, in America is Korean.
그 다음으로는 요즘 누가 팝, 락, 재즈를 듣냐, 다 케이팝을 듣지. 당신들이 e스포츠를 만들고 피씨게임의 국제적 현상을 만들었다. 모든 것이 여기 한국에서 시작되었다. 한국인들보다 한국을 더 자랑스럽게 말해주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인 지피유를 이십오만 장이나 한국에 우선 공급하겠다는 놀라운 발표까지 남기며 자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젠슨황 대표님이 지난밤 보여준 대한민국 극찬 행보는 외신지도 신기하게 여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궁금하시지 않나요? 왜 젠슨황은 이렇게까지 한국을 샤라웃하는 걸까요? 당연히 산업 파트너로서 치켜 세워줄 수는 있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그의 행보를 보면 지나칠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가 지난밤 보여준 행동들은 아주 오래전 시작된 한국과의 인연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를 기억하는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피씨 세대들에게 젠슨황은 그저 부품 협력사 대표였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 창업 초기 젠슨황 대표는 자사 제품을 받아줄 곳을 찾아 용산 전자상가를 자주 찾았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당시 그는 직접 한국을 방문해 용산 전자상가의 영업에 뛰며 피씨방에 들어가는 컴퓨터에 자사 지피유를 넣기 위해 고군분투했다고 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에서 시작된 피씨방 붐은 엔비디아의 한국 매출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국 게이머들은 피씨방에서 고성능 게임을 즐기기 위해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찾았고 잭슨황은 직접 용산상가를 방문해 소비자들의 동향을 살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엔비디아의 재정 상태가 매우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잭슨황 대표님은 그래픽카드를 하나라도 더 팔기 위해 용산전자상가에서 직접 영업을 했고 당시 스타크래프트 붐으로 인한 한국 피씨방의 수요가 엔비디아의 매출의 큰 부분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엔비디아가 파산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결정적 계기가 바로 한국의 피씨방 붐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쌓아온 인연으로 이천십 년 용산의 엔비디아 교육센터가 오픈했을 때도 잭슨황이 직접 참석해 에이아이 강의를 했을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지금 잭슨황 대표님은 언제나 피씨뱅, 피씨뱅을 외치며 지포스 행사장에서 한국 피씨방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 이유가 바로 이곳에서 엔비디아가 살아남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잭슨황 대표는 자신이 어려울 때 도움을 준 은인을 절대 잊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엔비디아가 어려울 때 도움을 준 세가의 씨이오 이리마시리 쇼이치로가 은퇴 후 컨설팅 회사를 하며 잭슨황에게 이십 년 만에 연락해 에이아이 관련 세미나 직원을 한 명만 보내달라고 했을 때 잭슨황은 직접 이분을 방문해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잭슨황 한국에 놀라운 과거 일화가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잭슨황에게 한국에서 편지 한 통이 날아왔다고 합니다. 난생 처음 보는 사람에게 받은 편지에는 세 가지 비전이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을 초고속 인터넷으로 연결하고 앱을 만들고 일을 만들 수 있도록 당신의 지원을 받고 싶다. 이 편지로 인해 잭슨황은 한국에 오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잭슨황을 한국으로 이끈 이 기묘한 편지는 놀랍게도 삼성 이건희 전 회장님이 쓴 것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엔비디아는 매우 어려운 시기였는데 이건희 회장의 성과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처럼 잭슨황 대표가 한국을 찬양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 뒤에 한국이 있음을 잊지 않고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 다시 한번 한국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에게 한국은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엔비디아가 세계 정상에 오를 수 있도록 도움을 준 은인이자 미래를 함께 열어갈 동반자인 셈입니다. 이제 엔비디아는 세계 시가총액 일 위 초거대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잭슨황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용산전자 상가의 추억과 피씨방에서 게임을 즐기던 한국 게이머들의 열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난밤 잭슨황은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시 깐부치킨 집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최태원 회장과의 만남에서도 깐부치킨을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이 치킨이 얼마나 맛있길래, 그리고 이 치킨이 얼마나 큰 추억이 되었길래 이렇게까지 자주 찾는 건지 저도 꼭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재미지였습니다. 안녕.